배나영의 보이스플러스. 보이스플러스 구독자 여러분 안녕히 주무셨어요? 매일 이렇게 아침 인사를 나누는 기쁨을 주셔서 감사해요. 일요일 새벽에 어울리는 책은 무엇일까 고민하다가 이 책 골랐습니다. 파테이 마토스라는 제목이 무슨 뜻일까 궁금하시죠? 고난을 통해 지혜를 얻다 라는 뜻이래요. 한평생 니체 철학을 공부하고 가르쳐온 백승영 교수님께서 각별히 좋아한다는 그리스의 경구입니다. 이 책에는 암과 함께한 어느 철학자의 치유일기라는 부제가 붙어 있어요. 백승영 교수님은 40대 중반에 논문을 쓰고 강연을 하시면서 한참 바쁜 나날을 보내던 중에 갑자기 유방암에 걸렸다는 소식을 듣게 돼요. 준비하던 논문도 강연도 책도 내려놓고 오로지 삶, 살아내기에만 몰두해야 하는 상황이 된 거죠. 삶과 죽음을 성찰하는 투병기들을 읽다 보면 희망과 용기를 얻게 되잖아요. 이 책 파테이 마토스는 어떤 한 사람이 암 진단을 받고 수술을 하고 회복을 하기까지의 과정을 담담하게 기록한 투병기이면서도 그 투병의 과정 속에서 니체 철학을 반추하면서 철학자로서 어떻게 자신의 병을, 고통을 받아들일 것인지, 인간의 삶과 죽음을 어떻게 볼 것인지 철학적으로 사유하는 그 고통의 순간을 극복하려고 애쓰면서 디오니소스적 긍정의 철학을 몸소 실천하려는 철학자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저는 그래서 이 책이 멋지다고 생각해요. 자신이 지금까지 학문적으로, 이론적으로 연구하던 철학을 자신이 처한 상황에서 실천하려는 학자의 모습이 참 존경스러워요. 암투병을 하고 계신 분들이나 그 가족들에게는 위로가 되었으면 하고요. 철학에 대해, 철학자의 삶에 대해, 특히 니체 철학의 실천적인 면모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께는 좋은 생각거리가 되었으면 하고 바라면서 책 발췌해서 읽어볼게요. 파테이 마토스, 백승영 지음, 책세상. 병을 알면서 나에 대해 묻기 시작하다. 철학자들은 죽음을 생물학적 종결점으로만 여기지 말고 오히려 죽음이라는 사건이 삶에 대해 가지는 의미를 찾아볼 것을 권유한다. 하이데거라는 독일 철학자가 존재와 시간에서 죽음으로의 선구라는 말을 통해 죽음을 선취해보라고 하는 것도 그런 맥락이다. 내가 바로 다음 순간에 죽을 수도 있다고 가정하는 일종의 사고 실험을 해보라는 것이다.
그러면 일상에서 그냥 스쳐 지나갔거나 간과했던 가장 중요한 것, 즉 삶의 본래성에 대한 의식, 의미 있는 삶에 대한 의식, 자신의 본래적 모습에 대한 의식 등이 솟아오른다고 한다. 그렇게 되면 죽음은 더 이상 공포의 대상이 아니라 오히려 현재 삶을 되돌아보게 하고 의미 있게 만들어주는 긍정적인 기능을 하게 된다. 그런데 죽음을 선취하라는 하이데거의 권유를 실천하기는 쉽지 않다. 하이데거 자신도 어려웠을지 모른다. 우리는 대부분 일상사에 매몰되어 살아가기 때문이다. 내일에 할 일은 무엇인지, 오늘 할 일 중에 부족한 부분은 없었는지 물어보지만 오늘과 내일의 그 일이라는 것들이 진정 내가 바라는 것이며 의미 있는 것인지, 그것을 하면서 내가 행복한지, 내 행복이라는 것이 진짜 행복인지 아니면 남들의 기준에 입각한 행복인지는 묻지 않는다. 내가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삶을 살고 있는가라는 질문 자체가 망각된다. 나도 마찬가지였다. 하이데거 철학을 학부 시절부터 일찌감치 접했고 그 철학을 지금도 강의하면서도 말이다. 그러니 머리로만 철학하는 사람이었던 셈이다. 니체는 머리로만 하는 철학은 철학이 아니라고 했으니 그의 견해대로라면 나는 철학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다. 암 진단을 받고서야 비로소 철학자의 길에 한 걸음 다가간 셈이다. 그러니 병은 내게 잠시 멈추어 서서 나 자신을 되돌아볼 수 있게 만들어준 고마운 존재이기도 하다. 물론 하이데거가 권유하듯 자발적으로 죽음을 선취하지 못하고 강제로 그것 앞에 내몰렸지만 말이다. 어쩌랴 어리석은 내게는 그런 강제가 필요했나 보다. 강제로 내몰리기는 했어도 이런 기회가 또 어디 있으랴. 얼른 잡아본다. 나는 누구인가? 내 삶에서 본질적인 것은 무엇인가? 묻고 또 묻는다. 하지만 그에 대한 대답은 어렵다. 이 질문을 처음으로 진지하게 던졌을 때도 어려웠고 지금도 여전히 어렵다. 확실한 답을 내릴 수가 없다. 번뜩이는 지혜도 심금을 울리는 통찰도 나오지 않는다. 아니, 확실한 답이 없는, 확실한 답 자체가 없음을 알려주는 질문일지도 모른다는 생각마저 든다. 그래도 물음에 답하려는 시도는 해야 한다. 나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 앞에서 우리는 자신을 구성하는 여러 속성과 조건들을 떠올린다. 내 경우에는 철학박사, 엄마의 넷째 딸, 남편의 아내, 11명 조카의 이모, 학자, 강사 등 내적 성향과 성격, 취미활동 등이 해당된다. 이 모든 것이 한데 어우러진 총체가 바로 나다. 그것들을 하나하나 차례로 배제해버려도 남는 그 무엇으로서의 나는 없다.
나는 나를 구성하는 모든 것들의 관계적 총체다. 그게 바로 나 자신이다. 그러니 나를 나로 만들어주는 여러 계기들 가운데 버려도 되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모든 계기가 다 소중하다. 그래서 나는 딸로서, 아내로서, 학자로서, 선생으로서 최선을 다하려 한다. 여기서 본질적인 것과 비본질적인 것을 묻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는가? 내가 그것들의 의미를 부여하고 그것들이 내 삶을 구성하고 조형해가는 한에서 모든 것이 다 본질적이다. 불가에서 이런 이야기를 듣는다면 다 허상이라고 정정해 줄지도 모른다. 물론 내가 가지고 있는 나에 대한 상은 모두 내가 만들어낸 내 관념에 불과할 수 있다. 하지만 내 관념이라 한들 뭐가 달라질까? 그것이 나라는 어느 누구도 아닌 바로 나 자신과 내 삶을 조형해가고 창조해가는 나라는 창조자의 산물인 것을, 내가 만들어낸 나의 작품인 것을. 나는 나라는 작품을 만들어가는, 삶이라는 작품을 만들어가는 창조력의 소유자, 곧 삶의 예술가다. 그리고 삶의 계기 하나하나가 모두 모여 나라는 예술 작품을 형성해준다. 그러니 그 계기들 모두가 내게는 본질적이다. 그렇다고 그것들에 매달릴 이유는 없다. 나를 구성해주는 여러 요소들은 모두 동등한 나의 일부지만 그것들은 버릴 수 있는 것들이다. 버려도 좋은 것이 아니라 버릴 수 있는 것들이다. 달리 말하면 내려놓을 수 있는 것들이다. 내가 그렇게 하기로 마음먹으면 그만이다. 철학 박사로 살기를 그만두고 싶다면 그만두면 그만이고 이런저런 인연의 끈도 끊을 수 있다. 물론 초인적 노력이 필요하겠지만 말이다. 나를 구성하고 있는 그 모든 것은 소중하지만 언제든 버리고 내려놓을 수 있는 것이다. 언제든 내려놓을 수 있다는 것, 내 의지대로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것, 이것이 바로 나로부터의 진정한 자유 아닌가. 내가 누구인지를 묻고 내 삶에서 본질적인 것이 무엇인지를 묻는 것은 이렇게 내 존재와 내 삶을 구성하는 모든 것이 소중함을, 하지만 그 모든 것은 내려놓을 수 있는 것임을 깨닫게 하며 그런 한에서 나 자신으로부터 자유를 얻게 해주는 질문일 수 있다. 자유로운 느낌만큼 행복한 감정이 또 있을까? 그러니 자주 물어보자. 나는 누구이며 나의 삶은 어떤지, 그리고 그 어떤 것에도 집착하지 말자. 집착하면 행복하지 않다. 자유롭지 않기 때문이다.
그렇다고 고통이 아름다운가? 어떤 자기계발서에 나와 있는 문장이다. 고통도 아름답다. 나는 이 문장이 당혹스럽다. 어떻게 고통이 아름다울 수 있단 말인가? 고통받고 있는 사람에게 물어보라. 고통이 아름다운지를. 육체의 고통이든 마음의 고통이든 당사자에게 그것은 피할 수만 있으면 피하고 싶은 대상이다. 도망치고 싶은 대상이다. 고통받는 사람은 결코 고통이 아름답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심지어 누군가를 사랑할 때 느끼는 고통도 마찬가지다. 고통이 있어야 진짜 사랑이라는 말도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 이왕이면 고통 없는 사랑이기를 바란다. 오죽하면 그 고통이 무서워 다시는 사랑하지 않기로 맹세하는 사람이 있을까? 그러니 만일 누군가 고통받는 순간에 그 고통을 아름답게 느낀다면 그것은 진짜 고통이 아닐 가능성이 크다. 그게 아니라면 고통을 미화하려는 합리화 기제가 발동한 경우다. 그런데 합리화 기제는 아이러니의 산물이다. 고통이 미화해야만 받아들일 수 있을 정도로 피하고 싶은 대상이라는 것을 역설적으로 알려주기 때문이다. 고통은 결코 아름답지 않다. 나는 고통이 정말 싫다. 피할 수만 있으면 피하고 싶다. 육체의 고통도 그렇고 마음의 고통도 그렇다. 고통은 고통일 뿐이다. 고통은 고통일 뿐이라는 것은 고통을 있는 그대로 직시하는 솔직한 태도다. 이 솔직함은 대단한 힘을 갖고 있다. 고통을 고통으로 인정할 때 고통에 대한 적절한 대처가 이루어지기 때문이다. 그 적절한 대처 방식은 각 개인의 상황과 인성과 처지에 따라 다르겠지만 원칙은 동일하다. 고통에 대한 대처의 시작은 고통이 삶의 일부임을 인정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것이 첫 번째 원칙이 된다. 원칙 1. 고통이 삶의 일부라는 것을 받아들인다. 고통을 피해야 할 대상으로 삼지 않는다. 원칙 2. 고통에 나를 위한 의미를 부여한다. 원칙 3. 그것을 위해 고통을 수단화하는 고통에 대한 괴이한 정당화 작업을 즉각 중단한다. 우리는 모든 것을 의미체로 이해한다. 그래서 경험 또한 나에게 혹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물으면서 받아들인다. 그 경험이 나에게 어떤 기능을 하고 어떤 효능을 갖고 어떤 가치를 지니는지를 묻는다. 우리가 마주치는 어떤 대상, 어떤 사태든 마찬가지이며 그 의미체의 내용을 결정하는 것은 바로 우리 자신이다.
어떤 의미를 부여할 것인지를 우리가 결정하는 것이다. 이것은 일명 관점주의라고 불리는 철학적 견해다. 조금 어렵게 들릴 수도 있지만 우리 삶 속에서도 능히 경험하는 사태다. 내가 이런저런 어려움을 겪을 때면 엄마는 늘 말씀하셨다. 좋게 생각해라. 나도 주변 사람들에게 그렇게 말하곤 한다. 좋은 쪽으로 생각해봐. 이것은 어떤 일이든 생각하기 나름이라는 것, 달리 말해 우리가 어떻게 해석하고 어떤 의미를 부여하는지에 따라 모든 일이 달리 평가되고 수용된다는 것을 암시한다. 거기서 우리 자신은 당연히 의미를 구성하고 창조해내는 주체가 된다. 고통은 그 어떤 자체 의미도 갖지 않는다. 늘 우리가 부여하는 의미를 갖는다. 그러니 고통에 긍정적인 의미를 부여해볼까? 이렇게 보면 고통도 아름답다라는 말에 대해서도 변론의 여지가 생긴다. 고통을 긍정적인 것으로 본다면 우리가 고통에 아름답다는 의미를 부여할 수 있기 때문이다. 어디 그뿐인가 다른 이유도 있다. 우리 마음의 고통을 보자. 마음의 고통은 대부분 원했던 바가 이루어지지 않을 때 생긴다. 사랑의 상실, 학업에서의 좌절, 직장 구하기의 어려움 등은 우리를 고통스럽게 한다. 그것은 원하고 바라는 우리의 의지가 불만족의 상태에 있다는 것에 대한 다른 표현이다. 하지만 자신의 의지가 충족되지 않아 고통스럽다고 해서 바라고 원하는 의지를 없애버려야 할까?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원하지 않고 추구하지 않는 채로 살아가야 할까? 그렇지 않을 것이다. 오히려 우리의 그런 의지야말로 우리를 살아있게 하는 그 무엇이다. 우리를 성장시키는 그 무엇이다. 무언가를 추구하고 원하고 능동적으로 구하는 일. 충족되지 않아서 고통스럽더라도 충족시키기를 다시 추구하는 일. 이것이 없다면 살아있어도 살아있는 것이 아니며 우리의 성장도 멈추게 된다. 그러니 우리가 살아있는 한, 아니 단순히 생물학적 의미의 생존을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제대로 살아가려 하는 한 고통은 우리 삶의 필연적 계기인 것이다. 고통은 아름답다. 내가 살아있다는 증거이기 때문이다. 저의 올해 목표가 독서량을 많이 늘리는 것이기도 한데요. 분야로 치면 철학과 과학 분야의 책들을 좀 더 많이 읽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올해 제가 열심히 읽어야겠다고 다짐한 철학자가 니체입니다. 백승영 교수님이 쓰신 디오니소스적 긍정의 철학이라는 노란 책.
그 책에 매번 도전을 하면서 앞덜머리만 읽고 끝까지 읽은 적이 없는데요. 다음에는 여러분과 함께 니체 주간을 가지고 한 일주일 정도 니체를 읽어보는 시간 가지려고 해요. 오늘 이 파테이 마토스를 고른 이유는 앞으로 제가 읽을 니체라는 철학자를 백승영 교수님을 통해 한번 따뜻하게 만나는 시간 가져보려고 했어요. 제가 그동안 구입하고 선물했던 파테이 마토스가 몇 권인지 모르겠는데 현재 파테이 마토스는 절판 상태예요. 그래서 온라인 서점에서는 주문이 안 되더라고요. 좋은 책인데 절판돼서 좀 안타까워요. 그래서 저는 중고 서점에 가서 이 책을 보면 그냥 사서 집에 두었다가 책 읽기를 좋아하는 지인들, 이 책을 좋아하실 것 같은 분들께 선물하곤 합니다. 혹시 고민과 고난과 고통의 시간을 보내시는 분들께 고난을 통해 지혜를 얻으시길 소망하면서 배나영의 보이스플러스 여기서 마칠게요. 파테이 마토스, 배나영의 보이스플러스.